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fx를 한번 구해보시면 양변을 x 플러스 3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그러면 fx가 이렇게 구해질 건데, 문제는 x 플러스 3으로 나누어 주는 과정에서 x 플러스 3이 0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못 나누잖아. 0으로 못 나누잖아. 0으로. 0으로 나누면 희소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x 플러스 3으로 나누긴 나눌 건데 얘가 0이 되는 경우, 즉 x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경우는 제외하고 나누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fx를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일 때는 어떻게 구할 거냐? fx가 뭐냐? 라는 건데 그거는 구하라는 거죠. X가 마이너스 3일 때의 값은 네가 한번 구해봐라. 뭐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풀 거냐? 힌트가 주어지기를 함수 fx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x-3에서도 연속이 되어줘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x-3에서 연속이 되려면 x-3에서의 극한값과 x-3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줘야 x-3에서 연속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실수 x에서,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3인 점에서조차 연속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f-3의 값을 구하려면은 요 극한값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극한값 계산에 있어 가장 기본인 것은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주신다라는 거죠. 넣어보시면 분모가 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자도 0이 돼줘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27a 마이너스 3b가 되겠고요. 얘가 0이 돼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요거 x로 묶어내시면은 ax 제곱 플러스 b 되죠. 그래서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셨어도 얘가 0이 되진 않기 때문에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셔도 똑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요거 마이너스 3으로 약분하시면 9a 플러스 b는 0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b는 마이너스 9a가 됩니다. 그래서 b에다가 마이너스 9a를 대입을 하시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은 a도 묶어낼 수 있네. 그쵸? A 묶어내고요.
그럼 인수분해가 더 됩니다. 인수분해 하시게 되면은 x-3, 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분모 분자가 약분이 되면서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3이랑 곱하고 a 곱하면은 18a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18a를 구해주시면은 이제 f-3이 구해진다라는 건데, 그럼 a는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그래서 추가로 힌트가 이렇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x에다 2를 넣으면, 근데 이제 x가 2인 거는 어쨌든 마이너스 3은 아닌 거니까 x에다가 2를 넣으시면은 f2는 5분의 2 넣으시면은 8a 플러스 2b고요. 얘가 이제 4가 된다가 되는 거죠. 넘겨주시면 8a 플러스 2b가 20이 되고요. 그럼 4a 플러스 b가 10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b가 마이너스 9a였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5a가 10이 되면서 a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18a는 마이너스 36이 되면서 f-3이 마이너스 36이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